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한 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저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저에게 순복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속에는 세 개의 그림이 중첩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노아의 홍수 사건, 그리고 성도가 받은 세례인데요. 별개인 듯 보이는 하나의 사건이 하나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노아의 홍수와 성도의 세례는 고난을 지나 장래의 소망 가운데 들어가게 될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과 노아와 성도들 사이에는 어떠한 공통점이 있을까요? 첫째, 성도는 예수님과 노아처럼 불의와 고난을 지나게 됩니다. 십팔 절에서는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죄 없으신 예수님은 불의한 세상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수님을 거부했죠. 예수님은 불의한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고난이 있지만 죽음만큼 큰 고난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기꺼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노아 역시 불의와 고난 속을 걸어갔습니다. 노아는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방주를 준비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명령하신 때는 대략 노아가 오백 세 되었을 때입니다.
그로부터 시간이 흘러 노아가 육백 세가 되었을 때 홍수가 시작되었지요. 정확한 연수는 알 수 없지만 대략 한 세기의 시간 동안 노아는 방주를 준비했습니다. 이 긴 시간 동안 노아가 방주를 준비한 것은 단순히 배를 짓는 것 그 이상입니다. 노아는 방주를 지으면서 다가올 심판을 사람들에게 전했을 것입니다. 이 심판 메시지를 듣고서도 사람들은 여전히 불의에, 불의를 행하고 말았습니다. 홍수가 나던 날까지 죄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이 불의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준행하였습니다. 이것이 노아가 지나온 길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이 지나온 길은 어떠할까요? 우리는 본래 불의와 죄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새 생명 얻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이것을 세례에 빗대는데요. 이십일 절 전반부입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우리는 세례를 통해 우리가 죄인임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났음을 고백합니다. 이처럼 세례는 불의한 육신의 삶은 끝나고 새 생명을 따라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관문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성도의 인생길 앞에는 불의와 고난이 놓여 있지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자 늘 시험을 가합니다. 시험과 고난에 당면한 성도가 맞이할 결말은 무엇일까요? 그 답은 예수님과 노아의 결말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성도의 결말입니다. 우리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닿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죽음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당하셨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렇다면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 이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으로 좌정해 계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통치를 이 땅 가운데 교회를 통해 드러내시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노아 역시 불의와 고난을 지나 홍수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세상 속에서 노아와 그의 식구들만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후손들을 통해 다시 새롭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 가길 원하셨습니다. 이처럼 세례를 받은 성도가 걸어갈 그 길의 끝에는 완성될 하나님 나라가 기다리고 있음을 예수님과 노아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것이 베드로가 부활과 홍수와 세례를 하나로 포개어 보여주고자 하는 그림입니다. 베드로가 편지하는 교회의 성도들은 세상 속에 흩어져 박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언제 목숨이 다할지 모릅니다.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온갖 모욕과 소외와 불이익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죽음에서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것처럼 온 세상을 덮어버린 대홍수에서도 노아가 건짐을 받은 것처럼 성도들은 이 험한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붙들 수 있습니다. 세례가 우리를 구원하는 표가 됩니다. 세상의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아무리 찾아올지라도 우리는 침몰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본향에 이를 때까지 끝까지 견디며 선한 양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인도할 것입니다. 함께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난스러운 이 땅을 지날 때 예수님이 걸어가신 고난의 길 기억하며 예수님을 따라서 걷게 하옵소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구원의 주님 의지하여 하나님 나라를 향해 끝까지 완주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길 담대히 걸어가는 모든 청년가족 되시기를 바랍니다.